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 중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마음을 다하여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복음의 전파를 위해 애쓰고 수고하며 투옥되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모든 사악한 인간들의 계획으로부터 사도 바울을 보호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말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정말 큽니다. 스데반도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힘을 얻어 그는 담대하게 순교합니다. 이렇듯 만왕의 왕 만주의 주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도 됨에도 불구하고 서서 스데반을 바라보고 있었고 오늘 바울 곁에 서서 힘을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사도 바울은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을 받았을까요? 어디 이게 바울에게만이 아닌 오늘 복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게 우리의 곁에 서서 도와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전도할 때도 기도로 준비하고 마음을 다해 전했다면 그 이유는 주님께 맡겨 맡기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서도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아멘. 이어서 고린도전서 삼 장 칠 절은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날마다 믿음의 여정을 걷는 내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서서 힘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뤄내는 복된 은혜가 삶 가운데 가득가득 펼쳐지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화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못한 숨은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이 꽃길이 아닌데 여전히 꽃길이라 여기고 이것이 주어지지 않을 때 불평하고 원망하는 삶으로 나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의 사명이 복음 전파임을 잊지 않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항상 우리 곁에 서서 힘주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복음 전파에 더욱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환난 가운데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것을 몸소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주는 환우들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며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또한 세계 열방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전쟁과 기근과 자연재해로 신음하고 있는 모든 곳에 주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세계 열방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가정과 건강과 사역을 붙들어 주셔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조금 더 어려움 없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저희 또한 선교적 교회로 온전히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 곁에 서서 힘주시고 위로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의 오심을 사모하는 모든 이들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